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십이월 십삼일 대구상공회의소에서 개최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경제동향 보고회에 참석해 비상계엄, 탄핵 이슈로 나라가 혼란한 상황이나 대한민국 국민의 의식 수준이 높고 탄탄한 경제 기반을 갖추고 있는 만큼 경제위기는 신속히 회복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대구시는 티케이 신공항 건설과 대구 경북 행정통합을 흔들림 없이 추진 중이며 특히 대구 경북 행정통합특별법의 규제프리존 도입을 명시했고 최태원 대한상의 회장이 주장하는 메가샌드박스와 대구 경북 행정통합 규제프리존이 똑같은 만큼 대구 경북이 통합되면 많은 기업들이 대구 경북특별시로 내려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우리 시는 대구혁신 백 플러스 일 중 육십사 퍼센트를 완성했고 나머지도 내년에 완료할 예정이다. 대구시는 흔들림 없이 목표한 사업을 추진해 나갈 것이니 기업인 여러분들도 대구시를 믿고 본인의 자리에서 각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구상공회의소 회장 박윤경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불어오는 찬바람이 본격적인 겨울과 다사다난했던 한 해의 끝자락을 알리는 것 같습니다. 시정에 바쁘신데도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홍준표 시장님과 기관단체장님, 상공의원님, 그리고 회원기업 대표님을 모시고 하반기 경제 동향 보고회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 경제는 대내외 불확실성으로 최고조에 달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엄중한 상황입니다. 세계 곳곳의 지정학적 리스크, 그리고 환율 불안 등으로 경영 환경은 악화되고 있으며 내수 침체와 투자 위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국회에서 논의, 논의 중인 상법 개정안이 입법된다면 경영 불안은 더욱 가중되고 경쟁력도 크게 약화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구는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행정통합과 신공항 건설 등 현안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고 오 대 신산업 육성으로 지역 산업 구조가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대구를 기업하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며 함께 하신 기관장님들께서도 규제와 애로 해결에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제동향 보고회는 국내외 경제 동향과 현안을 살펴보고 내년, 내년 경제를 함께 대비하자는 뜻에서 마련하였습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고 내년도 경영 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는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는 우리 기업인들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전해질 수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최근에 비상계엄 사태와 탄핵 파동으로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이런 일을 겪은 게 한두 번이 아니죠. 십일육 사태도 그렇고 겪었고, 그 뒤에 오일팔 사태도 겪었고, 박근혜 탄핵도 겪었고, 많은 걸 겪었죠. 그때에 비하면 지금 상황은 그리 혼란된, 혼란스러운 상황도 아니다. 아, 그때의 상황에 비하면. 그때 처음 겪어봤기 때문에 우리가 혼란했고, 이제는 어, 헌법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 절차에 따라서 어, 진행이 되게 되면 어, 모든 혼란은 수습이 어, 될 것이다. 그때하고 다른 또 하나의 점은 아, 대한민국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훨씬 높아졌고 경제의 펀더멘탈도 그때보다는 훨씬 단단해졌다. 그래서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어, 그리 오래 가지 않을 것이다. 일시적으로 어, 혼란은 오겠지만은 어, 그리 오래 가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대구 경북에 한정해서 이야기를 하면 대구 경북에서 지금 추진되고 있는 티케이 신공항 사업은 흔들림 없이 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티케이 통합 사업도 대구는 어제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제 경상북도만 남아있는데 이철우 지사가 좀 분발을 해줬으면 합니다.
티케이 통합은 행정안전부와 협력해서 하는 것이 행안부 장관과 협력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나라가 뒤숭숭하더라도 관료 조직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 또 행안부하고 같이 오늘도 아마 티에프 회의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경상북도만 좀 분발을 해서 협력을 해주면 순조롭게 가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티케이 통합이 되게 되면 어, 티케이 지역 전체를 규제 프리존 지역으로 하도록 어, 법안에 명시를 해놨습니다. 지난번에 최태원 대한상의회장이 왔을 때 대한상의에서 또는 전경련에서 주장하는 소위 규제 프리존과 대구 경북에서 지금 입법화하고 있는 규제 프리존은 똑같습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최태원 회장이 왜 그때 대구에 와서 회의를 했겠습니까? 통합되게 되면 많은 기업들이 대구로 내려온다. 대구 경북으로 내려올 것이다. 그래 이야기를 하면서 대구에서 대한상의회의 개최를 했는데 경북이 좀 분발을 해줬으면 해요. 사실 이 통합 문제는 이거는 절실한 문제입니다. 통합을 안 하게 되면 앞으로 이삼십 년 후에 경상북도 내 지역에 열 개 시군 정도는 없어질 거예요. 지금 시골 군 단위로 가보면 육십 세 이상 인구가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근데 이삼십 년 후에는 그분들 다 가시고 나면 인구가 없습니다. 그거는. 새로운 인구가 없어요. 유입될 인구도 없어요. 근데 그래 안 되도록 하기 위해서 통합을 해서 균형 발전을 하고 젊은이들이나 그리고 새로운 인구 유입을 할 수 있는 요인을 만들자고 하는 게 통합의 가장 큰 목적인데, 일부 시군에서 그걸 반대한다고 해서 통합을 못하면 대구 경북 전체가 암담하죠. 대구시는 없어지지 않을 거예요. 근데 경상북도의 상당한 군들은 소멸이 될 거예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군이 유지가 됩니까?
그래서 좀 그런 걸 좀 알고 어, 경북에서도 움직여줬으면 하는데 지금 어, 경북에서 어, 제대로 움직이지 않는 것 같아서 참 유감입니다. 그렇지만은 대구시는 어, 전혀 흔들림이나 동요됨이 없이 우리가 추진하는 일을 정상적으로 추진하고 있고, 대구 혁신 백 플러스 일을 지난번에 한번 배포해드렸는데 그중에 육십사 퍼센트는 지금 다 정리를 하고 완수가 됐습니다. 나머지도 내년 말 되면 다 끝날 겁니다. 그래 되면 대구가 새롭게 행정적, 제도, 제도적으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갖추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대구시를 믿고 전혀 흔들림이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열심히 자기 일에 집중해 주시면 아무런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런 말씀 드리려고 오늘 내가 여기 나왔습니다. 태왕은 그 뭐 흔들흔들거리면 괜찮아요? 응? <laughs> 괜찮아요? 이제 잘 부탁드립니다. 동요하지 않아도 됩니다. 각자가 자기 회사, 자기 맡은 영역에 좀 충실해 줬으면 합니다. 저희들도 흔들림 없이 일을 하고 또 만에 하나 대구시에 어떤 요인이 발생하더라도 전혀 흔들림 없는 장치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이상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